일단 전기기사 자체를 먼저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두려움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전공자든 비전공자든. 저도 사실 59점으로 떨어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게 59점으로 떨어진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있거든요. 일단 저의 노하우 같은 경우는 좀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전기 쌍기사이신데 어떻게 공부하신 건가요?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부터 전기과였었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회사 다니면서 공부를 시작했었고요. 일단 이론을 좀 많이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 좀 체감을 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론을 좀 많이 열심히 했고, 응용력을 좀 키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가졌기 때문에 기출문제 암기보다도 이론을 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또 그 담임 관리를 하실 때 디테일하게 관리한다고 들었는데요. 본인이 생각해도 이런 점은 내가 좀 디테일하다, 봉준호 감독보다 디테일하다 생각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저는 이제 같은 직종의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공감대를 형성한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저 역시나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와 그리고 시간을 어떻게 쪼개면서 공부를 했는지 좀 그런 쪽으로 많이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학생분들 중에서 전기기사 안전관리자로서 어떤 직무로 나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좀 실무적인 진로 방향을 좀 많이 설명을 해드리면서 공감대 형성을 하면서 같이 공부하고 이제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학생들의 관리하시는 나름 학습 관리 노하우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저의 노하우 같은 경우는 저도 사실 59점으로 떨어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게 59점으로 떨어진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있거든요. 그러한 경험을 이제 학생분들께 경험시키지 않기 위해서 제가 그때 59점 맞았던 공부 방법에서 추가적으로 더 보완해야 될 부분을 많이 보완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학생분이 어떤 분은 단답이 약하면 단답 자료를 좀 더 준 다음에 쪽지 시험을 좀 더 계속 진행을 시켰었고, 계산 문제 조금 계속 실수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강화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내년 대비 필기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 방송을 볼 텐데 전기 쌍기사 출신으로 11월 필기반 학습관리는 무엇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되는지 간단히 소개 부탁 좀 드릴게요.
일단 전기기사 자체를 먼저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두려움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전공자든 비전공자든. 왜냐하면 과목도 많고 수학적인 부분이 항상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과연 내가 이런 좀 어려운 자격증을 딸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을 많이 갖고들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두려움을 조금 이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가질 수 있는 공부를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이렇게 안내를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너무 그렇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하실 필요 없다라고 이제 그런 이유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일단은 저희 학원 프로그램은 굉장히 체계적으로 차근차근 나가기 때문에 노베이스, 그다음 비전공자분 어떤 분이든 충분히 적응을 할 수 있는 그런 학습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혼자 만약에 공부를 하기가 사실 어려운 자격증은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혼자 하시기 어렵다고 하시면 저희 학원 오시게 되시면 관리를 철저하게 받고 쪽지 시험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라든지 특히 뭐 진로 방향이라든지 하나하나 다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니까 방문해서 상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 앞으로 학원에서 목표가 뭔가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목표는 저희 수강생들의 합격률 100% 달성이 <laughs> 목표입니다.
네, 학생들 관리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 내셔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